여러분들 가을이 되어 오니까 장롱을 열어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옷이 몇 벌이나 되십니까? 예전에는 이 옷이 참 귀했었는데 참 옷이 셀 수 없이 많지요. 저는 여름 양복이 두 벌, 겨울 양복이 두 벌, 봄, 가을 양복이 세 벌, 이게 옷이 제가 주로 입는 옷입니다. 그리고 입는, 평상시 입는 옷은 제 유니폼이 있습니다. 선교지에 살던 습관입니다. 선교지에 나가면은 선교사들이 옷을 너무 잘 입어도 사람들이 잘 안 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과 비슷한 옷을 입어야 됩니다. 행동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 저 사람들과 그래도 똑같이 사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좀 같은 옷을 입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그 나라에서 산 옷을 입고 이것을 유니폼처럼 세 벌 정도 사서 계속 돌아가면서 입었습니다. 한국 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방을 사도 세 개, 바지를 사도 세 개, 위에 자켓을 사도 세 벌을 사서 똑같은 것을 계속 돌려가면서 입습니다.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다 옷을 입고 살지요. 그런데 언제부터 옷을 입었는지 아십니까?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뒤로 죄를 짓고 그들이 벗은, 자기네들이 벌거벗은 것들을 보지요. 그래서 삼 장 칠 절에 보니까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니 라고 말하면서 옷을 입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집에 있는 무화과나무 넓진 않, 않지만 이것을 꿰어서 옷을 입어 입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도 기가 막히니까 최종적으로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벗은 인간을 위해서 무스탕을 만들어 입히셨습니다. 무스탕. 여러분, 웃을 일이 아닙니다. 이 무스탕은 독일어로 야생마를 뜻하는데 양 껍질에 털이 나 있는 상태로 벗겨 가공하여 털이 있는 부분이 속으로 가고 가죽이 밖으로 오게 만드는 그러한 재킷을 말합니다. 그래서 무스탕을 더블 페이스, 두 얼굴을 가진 옷이다라고 표현을 하지요. 그러니까 태초에 창세기부터 백성들은 무스탕이라는 옷을, 가죽 옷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어서 입었죠.
고대 사람들은 이렇게 동물의 가죽을 사용해서 옷을 만들어 입었습니다. 그런데 뭐 우리처럼 지금은 가을이면은 겨울이면은 이 무스탕이 괜찮지만, 여러분 여름 되면 이거 입고 싶습니까? 투박하고 덥고. 그래서 이제 멋을 내기 위해서 자연에서 얻은 산물을 통해 옷을 만들어 입었는데, 염색이 발달하지 않았던 과거에는 그저 자연색 그대로 옷을 입었지요. 그런데 시간이 따라가면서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 페르시아, 히브리 사람들, 그리스, 로마인들은 다양한 색깔의 옷을 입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페르시아 사람들은 옷을 재단하여 몸에 맞게 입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보면 예수님은 구멍 하나 보자기에다가 뻥 뚫어서 머리 깨고 푹 뒤집었으면 그게 옷이었죠. 그런데 페르시아인들은 지금 우리의 옷처럼 재단하여 옷을 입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로마 사람들은 이제 옷이 신분에 맞게 각각 옷을 입습니다. 이처럼 이제 옷이 신분을 나타내는 시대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왕이 입는 옷이 따로, 따로 있고요, 천민들이 입는 옷이 있었습니다. 천민이 이것이 왕이 입는 옷인지도 모르고 입고 나가면 안 됩니다. 혼이 나지요. 자, 오늘 성경에 보면 옷을 입으라 라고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입어야 될 옷은 우리의 몸을 가려주는 이 겉옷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목사로서, 장로로서, 권사로서, 집사로서 입어야 될 옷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어울리게 입어야 오늘 성경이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말씀을 잘 기억하고, 세상 사람들도 여러분 드레스 코드라는 게 있지요. 오늘 우리와 함께 밥을 먹기 위해서는 하얀 드레, 아, 블라우스와 검은 치마를 입고 오라고 하면요, 그렇게 입고 가야 밥 먹는데도 문을 열어서 들어가게 해요. 이처럼 세상에도 옷으로 등급을 따지고 위치를 따지듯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입어야 될 신앙적인 옷이 있음을 기억하고 이 옷 잘 입어 어울리게 목사로서 성도로서 잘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에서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성도들에게 잘 설명합니다. 교회, 에클레시아. 오늘 이 교회는 예수가 그리스도됨을 고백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의 정체성이 어떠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교회는 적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제물로 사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나의 뜻을 주장하는 것 아닙니다. 나의 고집대로 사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제물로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줄 아는 곳이 이 교회 공동체다. 믿음의 분량대로 행동하는 것이 교회 공동체며 받은 은사와 직분을 잘 감당하는 곳이 이 교회 공동체며 핍박자에게 저주하지 않는 곳이 이곳이며 원수에 대한 특별한 성도의 자세가 있는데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게 하는 사랑으로 악을 이기는 곳, 이것이 교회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게 교회는 이러한 특징이 있어야 됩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은 교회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이 어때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은요, 시대 감각에 예민한 관찰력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봄 날씨와 비슷하다고 여러분 봄에 뿌려야 될 씨앗을 뿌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대부분 농부들의 걱정은 뭡니까? 어느 때에 내가 뿌린 알곡을 거둘 것인가? 이거 걱정이죠. 내가 어느 때 뭐를 심을까? 이거 걱정하는 사람은 없지요. 예를 들어서 뭐를 심기로 작정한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죠. 시대 분별을 잘 못하는 사람입니다. 농사를 짓는 농부도 시대를 따라 이 시기가 씨를 뿌릴 시기인지 아니면 열매를 거둘 시기인지를 잘 구분하는 사람이 많은 수확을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치하는 사람은 세계 정세를 옳게 분석하고 미래지향적인 정치가가 될 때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지요. 경제인들은 세계 경제 동향과 앞으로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를 준비하고 계획하고 빠르게 이 변화에 대처하는 그러한 경제인들이 성공적인 경제인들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에도 이 시기의 변화와 때의 변화를 따라 이렇게 움직이는데 하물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오늘 성경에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주께서 요구하시는 삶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성도들의 깨어있는 자가 되어서 늘 하나님께서 지금이 어느 때인지 무엇을 해야 되는 때인지를 분명히 깨닫고 살아있고 깨어있어 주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십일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되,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라고 말합니다. 이 시기, 카이로스라는 하나님의 시간 개념입니다. 우리에게는 두 가지의 시간 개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 개념인 카이로스와 사람의 시간 개념인 크로노스입니다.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크로노스 안에서 이십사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사람이 사는 이 크로노스 가운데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야 될 것은 카이로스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어디까지 왔는지, 지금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때가 어떤 때인지 너희도 알거니와, 이 헬라어는 에이도라는 말입니다. 지금 말은 하고 있지 않지만 우리 가슴 속에서 느끼는 이 느낌, 아, 지금이 마지막인지, 지금이 처음인지, 지금이 끝이 가까우는 때를 살고 있는지 이미 저와 여러분은 에이도 알고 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은 우리 성경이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깰 때가 되었다라는 말은 눈을 뜨고 나를 일으켜 세워 건축할 때가 이미 다가왔고 이미 지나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이라면 나로 눈을 뜨게 하고 나를 일으켜 세워 나를 나의 자리에 세우는 것을 말하는데, 지금이 바로 이런 시기요, 지금이 우리가 우리를 일으켜 세워야 할 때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이 적어도 이 시대에 인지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의 기본적인 자세임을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깨어 나를 일으켜 나의 눈을 뜨고 지금이 어느 시간 시기, 시기인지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특정한 시간이 임박함을 깨닫지 못하고 나를 나의 자리에 세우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시간 이후로는 여러분들의 눈이 뜨여지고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의 자리에 잘 일으켜 세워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에 세워놨는데 우리가 때로는 넘어져 이 자리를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있지요. 목사도 목사의 자리를 지키지 못하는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성도도 직분에 따라 그 자리에 세워졌지만 그 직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버지도 아버지의 자리에 세워졌지만 가정 버리고 도망가는 아버지도 있습니다. 어머니도 있습니다. 지금은 깰 때가 되었음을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들을 세워서 나를 내가 서 있을 자리에 잘 세워놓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 하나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성경이 나를 나의 제 자리에 세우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첫 번째, 어둠의 행실을 버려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십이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말합니다. 어둠의 행실입니다. 스코토스 엘곤이라는 겁니다. 불투명하고 의무에 대한 무지가 없는 것을 이 어둠의 행실이다라고 말합니다. 즉 분명치 아니하여 그리하여 무지하게 만드는 모든 수치스러운 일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이것을 반드시 중단해야 내가 나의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본문은 이 수치스럽고 불투명하고 나의 의무에 대한 무지로, 무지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이냐고 말하냐면 방탕과 술 취함과 음란과 호색과 쟁투와 시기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빠지면요, 내가 어떤 의무를 갖고 이 땅에 서 있는지를 잊어버립니다. 목사가 여기에 빠지면 이렇게 되겠지요. 아버지가 여기에 빠지면 이렇게 되겠지요. 어머니가 여기에 빠지면 이렇게 되겠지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나를, 잠자는 나를 깨워 나의 자리에 세우기 위해서는 어둠의 행실, 이 불투명하고 어둠에 둘러싸이고 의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게 만드는 이것을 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으라 라고 말합니다. 빛은 포스입니다. 몸에 반짝반짝하는 빛이 아니라 진리로 나를 스며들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진리가 우리 속에, 삶 속에 스며들어 보일 수 있도록 하라는 말씀입니다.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칭찬할 만한 빛의 갑옷을 입고 거룩한 성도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마지막 때 이 교회 안에 있는 성도의 삶임을 기억하고, 혹여 저와 여러분들이 부끄러운 행실이 있거나 나의 의무를 무감각하게 만드는 이 비진리에 빠져 있다면 이런 것 끊어버리시고 빛의 갑옷을 입고 그 갑옷이 나의 삶 속에, 나의 세포 속에 스며들어 하나님 보시기에도 거룩하고 성도들 보기에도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성경은 나를 나의 자리에 세우기 위해서 방탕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라고 말합니다.
로마 성도들에게 부탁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로마의 화려한 문화 속에 살면서 방탕하지 마시고 술 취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이 방탕에 해당하는 헬라어는요, 코모스라는 말입니다. 이 코모스라는 뜻은요, 놓다, 눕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밥을 먹어도 비스듬하게 누워서 먹는 겁니다. 한국 같으면 난리 나지요. 그렇게 먹으면 체한다고 일어나서 바로 앉으라고 하는데, 이들이 이렇게 그렇게 방탕하게 그렇게 음란하게 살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나를 나의 자리에 세우기 위해선 이런 방탕한, 이런 음란함, 이런 술 취함에 빠져서는 내가 나자, 나의 자리에 설 수 없다. 그래서 이것을 버리고 지금이 어느 때인지 깨어있는 자가 성도의 삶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지요. 방탕함이라는 것은 특별한 사람들만의 행태가 아닙니다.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서서는 안 될 곳에 서는 자, 가서는 안 될 곳에 가는 자, 해서는 안 된 일을 하는 자, 우리의 삶 자체를 잘못 놓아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임을 기억하고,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순결을 지키고 믿음을 지켜 해서는 안 될 일을 절대로 하지 않는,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방탕에 놓여지는 일이 없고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신 말씀처럼 거룩한 은혜에 젖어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방탕에 내어놓는 불성실한 사람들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본래 자리에 세울 수 있는 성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보면 나를 나의 자리에 세우기 위해서 단정히 행하라 라고 말해요. 이 단정하다라는 말은 헬라어 유스 케모노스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 두 단어가 한 단어가 됐는데, 이 좋게 올바르게라는 뜻의 접두어 유와 모양을 뜻하는 스케마가 결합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정하다라는 유스 케모노스는요, 모양 좋게, 보기 좋게, 우아하게, 존경받을 만하게 라는 그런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거룩한 신부입니다. 세상 어디에 신부의 옷매무새가 흐트러지고 신부의 옷이 구겨지고 신부의 옷이 흉한 것 본 적 있습니까? 신부는요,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특별히 시월의 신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신부는 누가 보아도 우아하고 단정하고 아름답습니다. 이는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성도는 덕스러운 행동으로 단정하게 처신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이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리, 나의 자리에 서 있기 위해서는 단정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모양 좋게 우아하고 존경받을 만하게 서 있어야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를 분별하는 자라라고 말씀하시기에, 여러분 세우신 자리가 어떤 자리든지 그 자리에서 신앙의 자리에서도 단정하게 사시고 세상의 자리에서도 여러분이 단정하게 살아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예절 바르고 고상하고 우아하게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이 다시 오실 때가 가까울수록 성도들을 미혹케 하는 자들이 많죠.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우리를 우리의 자리에서 이탈시키는 것들이 참으로도 많습니다. 이럴 때 우리의 마음이 해이해지기 쉽지요. 주의 말씀으로 바르게 서서 의와 착한 행실로 곱게 단장하기보다는 방탕과 술 취함과 세상의 염려로 우리의 마음이 둔하여져서 이런 곳에 빠지지 않도록 날마다 하나님 보시기에도 아름답고 세상 사람들의 보기에도 단정하고 우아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자녀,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잠자고 있는 나를 깨워서 눈을 뜨게 하고 일으켜 세워서 나의 자리에 세울 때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믿고, 저와 여러분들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지금은 어떻게 살아야 진짜 잘 살 수 있는지를 분명히 깨달아 하루하루 여러분의 믿음의 삶의 모습을 잘 만들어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 보시기에도 부족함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은 어두움의 행실을 버리라고 말합니다. 방탕하지도 말고 단정히 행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제 결단하십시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도 않고 오만한 자리에 자의 자리에 앉지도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모두 곱게 단장한 신부같이 주님 맞을 준비를 신실하게 하시는 아름답고 우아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은 나를 나의 자리에 세우기 위해서 부탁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입을 도모하지 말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해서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옷 입는다는 헬라어의 참뜻은 엔디오, 스며들다, 정장하다, 착용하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스며들어 있는 삶의 모습, 그리스도를 착용하고 있는 삶의 모습, 그리스도로 감싸여 있는 삶의 모습, 이게 옷 입고라는 진짜 성경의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의 마음이 내 모습 속에 스며들어 있다면, 주님의 거룩하신 삶의 모습을 내가 착용하고 있다면, 내가 그리스도의 거룩한 모습으로 감싸여 있는 이 모습, 이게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한다라는 성경의 의도인데, 오늘 성경에 보면은 적어도 이렇게 살아야 될 사람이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아라 라고 말합니다. 이 도모하다라는 말이 포이, 포이에 에스테라는 그런 말인데, 염두에 두고 목표를 삼는 행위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것입니다. 내가 술을 몇 병 먹어야 뻗는지 한번 실험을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요, 여러분들이 목표를 두고 삼는 일이 아닙니다. 이거를 도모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몇 초 만에 내가 뭐를 터는지 한번 실험해보자. 여러분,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목표할 일이 아니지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사는 사람들은 적어도 정욕을 위해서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않는다. 이 쓸데없는 일에 정욕을 쏟거나 이 쓸데없는 일에 힘쓰는 일에 그런 사람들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의 삶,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세상의 더러운 일에 힘을 쏟거나 이런 일에 최선의 삶을 다하지 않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에게 요구되는 삶은 주 예수로 옷 입는 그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죄악의 유혹을 이기는 유일한 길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말씀, 그리스도와 영적으로 연합하여 그리스도의 성품을 입고 그리스도의 윤리적인 본성과 기질로 감싸여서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정진하는 것, 이것이 진정으로 승리하는 삶이다라고 고백하지요. 우리도 세우신 자리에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분의 성품을 옷 입고 그분의 윤리적인 본성과 기질로 감싸여져서 늘 그리스도만을 보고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진리로 허리띠에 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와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을 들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 말씀합니다. 이 시대, 시대를 분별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무장하여 낮과 같이 단정히 행하며 그리스도를 단단히 믿고 무장하여 늘 승리할 수 있는, 그래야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깨어 어둠의 행실 떼어 버리고 방탕한 것 손도 대지 않고 나의 삶을 단정히 갖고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믿음의 길을 당당하게 걸어가는 주의 백성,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남미 우루과이의 작은 교회 벽에 주님의 기도를 드릴 때라는 그런 아, 글이 적혀 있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 사도행, 사도신경이나 주기도문을 좀 천천히 또박또박 외웁니다. 이유는 이겁니다. 이게 주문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거를 외워가면서 나의 삶이 그런지 안 그런지 하나하나 비춰보기 위해서 생각하면서 천천히 외우자고 해서 저희들 천천히 외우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하늘에 계신 이라고 하지 말아라. 세상 일에 빠져 있으면서 우리라고 말하지 말아라. 너 혼자만 생각하며 살아가면서 아버지라고, 아버지여라고 부르지도 말아라. 아들, 딸로 살지도 않으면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하지도 말아라. 자기의 이름을 빛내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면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도 하지 말아라. 악을 보고도 아무런 양심의 소리를 듣지 않으면서 라는 글입니다. 아마 이들이 이렇게 주기도문을 외우면서 우리가 이렇게 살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데 라고 말하면서 이 뒤에다가 그런 토를 달아놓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입고 있었던 옷이 우리의 직분에, 우리의 삶에, 이 그리스도인의 교회 안에 들어오기에 좀 어울리지 않는 옷을 입었다면 이제 아름답고 변하지 않는 영원한 예수로 옷 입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고 지금까지 살았던 어둠의 행실을 하나하나 떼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절대로 방탕하거나 술 취하는 일에 우리가 손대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누가 봐도 어울릴 만한 단정한 옷으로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의 길을 당당하게 할 때 우리에게 어떤, 어떤 곳에 있든지 주님이 오신 날 우리는 주의 신부로 주 앞에 설 수 있음을 믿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당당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자녀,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